이 질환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질환은 일상생활에 많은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질환인지 생각해 보시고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어깨 통증을 유발하고요. 매년 환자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좀 더 말씀드리면 어깨를 움직이는 근육에 고장이 난 건데요. 어깨 통증은 무릎이나 발목 질환처럼 보행에 당장 지장이 없어서 처음에는 그냥 괜찮겠거니 하면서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오십견으로 착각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기까지 시간도 지체되고요. 근데 오십견과는 원인부터 치료까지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 들면 주름이 생기듯 어깨 힘줄도 나이를 먹으면서 약해지고 뼈, 뼈 사이의 힘줄이 오랜 시간 닳게 되면서 결국 끊어지게 됩니다. 자, 이 질환은 무엇일까요? 잠시 후 이 질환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질환은 회전근개 파열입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마치 옷의 지퍼와 같습니다. 한번 파열이 시작되면 점점 파열의 크기가 커집니다. 어, 회전근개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깨를 움직이는 네 가지 근육을 의미를 합니다. 이와 같이 앞에 있는 견갑하근, 그리고 극상근, 그리고 극하근, 소원근까지 해서 네 가지의 회전근개가 있습니다. 이곳에 파열이 시작이 되면 그걸 이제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하고요. 회전근개의 가장 흔하게 파열되는 부위가 이 극상근건입니다. 이 극상근건은 특히 어깨를 들어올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주 어깨 운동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입니다. 대표적인 회전근개 파열 자기공명 영상 화면이고요. 이쪽으로 회전근개 극상근이 원래 있었던 부위는 이쪽입니다. 이쪽에서 어, 파열이 되기 시작하면서 점점 퇴축이 되면서 안쪽으로 어, 끌려 들어가서 지금은 굉장히 큰 파열의 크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드시 수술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어, 염증만 있거나 미미한 부분 파열 등이 초기에 발견되면은 어깨 근육에 무리를 주는 과도한 활동을 좀 피하고 스트레칭 등 보존적인 치료로 증상을 완화하고 악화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회전근개 전층에 파열이 시작이 되면 결국 수술이 필요합니다. 초기에 발견되면 비교적 간단한 수술로 회복이 가능하고 예후도 아주 좋습니다. 근데 그냥 방치하다가 파열의 크기가 커지는 경우에는 수술의 크기도 커지고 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예후도 더 나빠지게 됩니다. 특히 수술 후에도 회전근개 재파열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에 회복 기간도 그만큼 늘어나게 됩니다. 만족감이 정말 많이 떨어지게 될 수가 있고요. 흔한 말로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 꼴입니다. 어깨 관절은 굳기 시작하면 통증이 악화되는 대표적인 관절입니다. 또한 아프다고 어깨 사용을 안 하다 보면은 오히려 관절이 강직되면서 통증이 새롭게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어깨에 심한 통증이 생기면 근력 사용은 줄이되 어깨 관절이 굳지 않도록 스트레칭을 지속적으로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깨 통증이 계속 지속된다고 하시면은 단순히 증상 치료만 유지하면서 시간을 허비하기보다는 반드시 조기에 병원을 방문하셔서 정확한 정밀 검사를 받으시고 어깨 통증의 원인을 알고 치료를 조기에 시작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을 드립니다. 이제 회전근개 파열에 대해 이해를 하셨죠? 중요한 것은 어깨 통증이 지속될 때 좀 있으면 괜찮겠지 라고 방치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점입니다. 어깨에 주기적으로 통증이 올 때는 정확한 원인을 알고 빨리 치료를 시작해야 한다는 것 절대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정호연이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그, 나 왜 부른 거예요? 네? 아이고. 아, 저 기필폭폭의 박 부장인데요. 어, 정 과장님이 갑자기 저를 찾으셔가지고 뭐 좀 그 뭐 스트레칭? 스트레칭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겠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뭐 어떤 스트레칭?